전북도는 문화체육관광부가 27일 발표한 2020년 문화관광축제로 순창장류축제, 임실엔 치주축제, 진안혼상축제, 김제지평선축제, 무주반딧불축제 등 5개 축제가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2020년 명예문화관광축제로는 글로벌 축제였던 김제지평선축제와 대표축제였던 무주반딧불축제가 선정되었고, 문화관전 축제로는 순창 장류 축제, 임실은 치즈 축제, 진안 홍상 축제가 선정됐습니다. 2020년 문화관광 축제로 선정된 축제는 2년간 차별 없이 각각 국비 7천만원을 지원받을 예정이며, 명예문화관광축제는 국비 지원은 없고 대내외적인 홍보만 지원받게 됩니다. 이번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된 결과를 보면 전국 총 42개 축제 등 전북은 5개 축제가 선정되었으며, 이는 강원에 이어 경기, 경북과 함께 두 번째 순위를 달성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